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해 지난 24일부터 중소기업 경영 안정자금을 지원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금은 총 100억 원 규모로 업체당 최대 2억 원까지 대출 가능하며 2년 거치 일시상환 방식이 적용됩니다. 남구청은 대출이자의 2%에서 3%를 2년간 지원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경기 침체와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소상공인 경영 주치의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상공인 경영 주치의 사업은 경영과 창업, 법률의 전문적이고 다양한 분야에 1대1 맞춤형 경영 컨설팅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사업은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영업장을 방문해 문제점과 애로사항을 진단하고 업소별 강점과 약점을 파악한 후 이에 대한 전문적인 해결 방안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남구청이 지난 20일 주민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시행하는 알리고 들어보는 현장 방문의 날을 개최했습니다. 주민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처음 개최된 이번 행사에는 적극행정과 우수사례 홍보 등 다양한 제도를 주민에게 설명하고 의견을 나누는 시간으로 운영됐습니다. 참여한 주민들은 궁금한 사항을 질의하고 국민 제안과 규제 개선 신고제도 등 정책 참여 채널에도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는 2월부터 10월까지 남구 관내 취업교육기관과 지역 거점기관 등에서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일자리 상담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일자리 상담실은 일자리 종합센터 방문이 어려운 구민을 직업상담사가 직접 방문해 1대1 취업 상담 서비스와 개인별 맞춤 경력 진단 등의 전문 취업 지원 서비스 운영으로 취업 사각지대 해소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 구직 상담과 구인정보 제공, 개인의 핵심 역량 분석 등과 함께 일자리 종합센터에서 진행 중인 다양한 취업 교육을 홍보해 취업 취약계층과 구직 단념 청년 등의 자신감 회복과 성공 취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맘편한 실내 놀이터가 지난 17일 개장했습니다.
맘편한 놀이터는 아동의 놀거리를 보장하기 위해 롯데그룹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함께 시행하는 대표적인 사회공헌 사업으로 지난해 6월 남구가 공모사업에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2층 실내 놀이공간을 지역 명소를 배경으로 새 단장 후 놀이시설 안전검사를 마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해당 시설은 센터 회원 카드를 소지한 취학 전 또는 어린이집 영유아들이 대상이며 예약 방법은 센터 누리집 또는 현장에서 가능합니다. 남구보건소는 지난 4일부터 경로당 이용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관리를 위해 경로당 치매 예방교실, 뇌청춘교실 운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뇌청춘교실은 신정이동 경로당을 시작으로 관내 8개 경로당 이용 어르신 110여 명을 대상으로 운영됩니다. 이번 교육은 치매 안심센터 전문 인력 2명이 10주간 일주일에 한 번씩 경로당을 방문해 다양한 인지자극 활동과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전산화 인지훈련 등 매회 새로운 수업을 진행해 치매 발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남구청은 행복남구 문화아뜰리에 2기 수강생을 오는 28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행복남구 문화아뜰리에는 세계 명화와 클래식 음악을 테마로 문화예술에 관심은 있지만 접근성이 부족한 주민들을 위해 기획됐으며 지난해 수강생들의 호응에 힘입어 올해는 더욱 다채로운 주제와 오감만족 프로그램을 신설해 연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2기 강연은 3월부터 4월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에 열리며 도슨트 김기환과 이창용 등 5명의 전문가와 함께 꼭 만나봐야 하는 미술관과 대표 작품, 또 음악 거장들의 인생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예술여행으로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계약 관련 확인서와 각서 등 13종의 서류를 계약이행 통합서약서 한 종으로 대폭 간화합니다. 이번 간소화로 사업자들의 부담을 줄이고 계약 업무의 신속성과 효율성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구청이 지난 17일부터 2025년 탄소중립 에너지 교육의 신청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에너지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역 에너지 공공기관과 남구청이 함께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남구보건소가 오는 3월부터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손 씻기 뷰박스 대여 사업을 운영합니다. 대여를 희망하는 기관은 2월 26일까지 공문 또는 팩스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남구청이 임신 출산 지원 정책과 육아 보육 지원 정책, 그리고 청소년 지원 정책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안내 책자를 제작해 배부합니다. 책자는 구청 누리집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